안녕하세요. 버디찬스 이상원프로입니다. 자, 오늘의 주제는 클럽별로 공을 놓는 위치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드라이버입니다. 드라이버 볼 포지션은 보통 왼발 뒤꿈치라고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. 맞는 얘기입니다. 근데 대신에 전제 조건이 붙어요. 어떤 전제 조건이 붙냐면 내 스탠스의 넓이가 어깨 넓이보다 조금 넓어야 돼. 내 어깨 넓이보다. 그래서 요 사이에, 내 발 사이에 어깨가 딱 이렇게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, 그 정도의 스탠스 넓이가 나와야 한다는 전제 조건이 붙습니다. 그래야지 왼발 뒤꿈치에 놨을 때 올바른 볼 포지션이 나오는 거죠. 어떤 분들은 스탠스를 좁게 서요. 한 이만큼에서 이렇게 치고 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이렇게 벌리고 쓰시는 분들도 계시죠. 거기다가 어떤 분들은 어깨가 좁아. 어떤 분들은 어깨가 넓어. 더 문제는 뭐냐면 어떤 분들은 어깨가 좁은데 키는 엄청 커요. 어떤 분들은 키는 엄청 작은데 어깨가 이렇게 넓으신 분들도 계시죠. 이렇게 넓게 섰어. 어깨가 좁기 때문에. 근데 볼의 위치를 또 왼발 뒤꿈치에 놨어. 그럼 클럽이 어떻게 되죠? 여기 있어야 되는데 손을 또 여기다 놓을 수는 없잖아요. 안에 놓는다고. 그럼 샤프트의 기울기가 어떻게 되죠? 바로 올라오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 들어오죠. 안쪽으로 들어오면 어떻게 되죠? 페이스가 이렇게 해야지 스퀘어가 돼야 할 텐데 이렇게 됐으면 클럽 페이스가 또 닫히는 현상이 나오죠. 이렇게 좀 문제점이 발생하게 됩니다. 체형에 따라서 볼 위치를 조금 수정해 주실 필요가 있어요. 그냥 무작정 왼발 뒤꿈치가 아니라 왼발 뒤꿈치에 놓을 때는 분명히 내 스탠스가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게, 내 스탠스 안에 내 어깨가 딱 들어간다는 전제 조건을 두고 볼 위치를 정하실 때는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, 만약에 내가 좀 그런 상황이 아니다 할 때는 조금 볼 위치를 다르게 가져가셔야 됩니다. 그래서 어떻게 가져가셔야 되냐면 내 왼쪽 어깨 앞에 놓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분명 여기서 기울기도 있을 거예요. 분명히 드라이버니까. 자, 지금 노멀 스탠스예요. 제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게 섰어요. 이렇게 쓸 경우에는 정확하게 왼쪽 어깨 앞에 볼이 위치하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클럽 페이스도 스퀘어로 만들 수 있고, 샤프트도 이렇게 바로 올라올 수 있게 만들 수 있고, 그 다음에 바로 올라오기 때문에 클럽 페이스도 스퀘어로 유지시키는데 훨씬 더 도움을 주겠죠. 또한 공이 가운데 있는 게 아니라 왼쪽 어깨라면 분명히 내 가운데보다 왼쪽에 있는 거예요. 그렇다는 얘기는 공을 이렇게 어퍼 블로우로 쉽게 만들어 칠 수가 있고, 그러니까 굳이 무조건 왼발 뒤꿈치야 라고 정의를 내리지 마시고, 제가 내린 정의, 왼쪽 어깨 앞에 공을 위치시킨다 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편안한 어드레스, 스윙하기 편안한 그런 자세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다음으로 우리가 아이언의 볼 위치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우리가 가장 먼저 치고 가장 많이 연습하고 하는 채가 7번 아이언이죠. 그래서 제가 일단 이 7번 아이언을 가지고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분들께서 7번 아이언을 가운데에 놔라 라고 많이들 들으셨을 텐데, 완전 정확하게 가운데야 라고 딱 정의를 내리긴 좀 힘듭니다. 사실 사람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. 사람마다 어드레스 쓸 때 몸의 기울기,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쓰고 어떤 사람들은 좀 이렇게 쓰는 사람이 있고, 그 다음에 체중 이동이 되는 체중 이동의 양, 그 다음에 다운스윙 때 이렇게 임팩트 때 회전되는 양이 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요소들을 고려하다 보면 무조건 가운데에 놓는 거는 옳지 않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가운데보다 오른쪽으로 가는 건 절대 안 돼요. 이 가운데보다 이렇게 지금처럼 살짝 왼쪽에 놓는 게 차라리 더 나아요. 기울기, 체중 이동의 양, 그런 것들 때문에 그런데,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렇게 어깨가 평행항에 놓였다고 생각하시고 여기에서 우리가 스윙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 우리가 클럽이 이렇게 지나갈 때 클럽이 지나가는 최저점, 내 몸이 평행하다고 생각했을 때 클럽이 지나가는 최저점은 정확하게 가운데가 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공을 놓을 때는 사실 이 최저점보다 살짝 오른쪽에 놓는 건 맞아요. 근데 전체적으로 봐도 우리가 공의 위치는 가운데보다는 살짝 왼쪽에 놓는 게 좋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어요. 오른쪽으로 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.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볼이 오른쪽으로 출발하게 되면 이제 푸시 구질이 나올 수가 있고, 공도 엄청 낮게 가겠죠. 맨 왼쪽에 있는 볼이 7번 아이언 볼 포지션이에요. 숏 아이언으로 갈수록 공을 살짝 살짝 오른쪽으로 간다고 배우셨을 텐데, 자, 그럼 7번, 8, 9, P, A, 샌드. 그럼 샌드는 여기다 놓고 쳐야 된다는 얘기인데 여기다 놓고 칠 수 있으세요?
저도 뭐 이거는 치기 힘들 것 같아요. 이렇게 오른쪽에 있으면 볼 당연히 치기 힘들죠. 7번 아이언으로 이렇게 기준을 하나 잡아주시고요. 근데 꼭 7번이 아니어도 상관없어요. 8번이 돼도 되고 6번이 돼도 되니까 기준을 하나 잡아주시고 이거에 맞춰서 숏 아이언은 오른발을 안쪽으로 움직여서 스탠스를 좁게 서서 볼의 위치가 자연스럽게 오른쪽으로 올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고, 롱 아이언은 조금 더 넓게 쓰시고, 이렇게 쓰시면 우리가 쉽게 아이언을 클럽별로 공의 위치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 클럽별 공을 놓는 위치에 대해서, 볼 포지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오늘 레슨 영상 어떠셨나요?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며 여러분들의 버디를 응원합니다. 버디찬스!